그럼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이제 어떤 기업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잠깐 우리 국내에서 가장 최상위 트림에 있는 이제 제네시스 G90 차량인데, 해당 차량에는 현재 레벨 3에 해당되는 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율주행은 보통 이제 레벨 0부터 해서 레벨 5까지 되어 있는데, 현재 레벨 3까지가 좀 현재 구축되어 있는 상황이고, 레벨 1으로 따지면은 특정 구간에서 차선 유지 기능이 좀 된다 볼 수 있겠고, 레벨 2는 고속도로라든지 일반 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방지가 되는 시스템 정도가 이제 레벨 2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레벨 3는 뭐냐? 네, 레벨 3는 고속도로라든지 차량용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심지어 혼잡한 구간에서도 반자율주행이 되는 상황인데, 여전히 차량 탑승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운전자의 차량 탑승이 조건으로 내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럼 레벨 4랑 레벨 5는 뭐냐면은 이제 완전히 이제 무인 차량이에요, 무인 차량. 그래갖고 예를 들면 이제 먼 미래의 일이지만, 뭐 앞으로 2025년, 30년에 언젠가 이제 구현될 일이지만 택시 기사가 없어요. 택시를 탔는데 로봇이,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이 택시 기사 노릇을 해줄 거고요. 그로 인해서 말 그대로 이제 부르기만 하면은 로봇 택시를 타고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시대가 온다는 거죠, 그죠? 이게 바로 이제 자율주행, 완전 자율주행 레벨 5에 해당되는 건데, 아직 그 단계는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 단계는 이르지 못했고, 그럼 현재 자율주행 산업에서는 이제 어떤 기업이 선두주자 나가고 있냐면은 미국의 테슬라가 있죠, 그렇죠? 미국의 테슬라. 잠깐 차트를 보면은 테슬라는 전기차의 선두주자이기도 하면서 자율주행 쪽에서도 또 선두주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토파일럿 시스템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타보신 분들은 상당히 편하다는 것을 좀 이미 느끼실 겁니다. 그죠? 레벨 5가 아니에요. 심지어 레벨 3 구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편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언급드리고요. 자율주행 산업은 현재 삼성전자 아니면은 미국의 구글, 뭐 아마존, 테슬라 모두 빅테크 산업을 다루고 있는 기업들이 모두 총망라해서 도전하는 산업이 되겠고요. 지난 시간 두산 로보틱스 그 종목 분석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로봇뿐만 아니라 아니면 최근 이번 주에 흑기사 운용반 수익되었던 셀바스 그룹처럼요, 인공지능 산업 다 전미된 거죠. 그죠? 이런 것들이 총망라해서 토탈 결국 이루어낼 산업은 자율주행 산업이다. 그죠? 자율주행 산업이 최종 완성 단계에 이르면은 이제 국방, 그죠? 국방으로 이어질 거고요. 그죠? 사람이 탑승하지 않은 전투기 아니면은 드론, 뭐 아니면은 무인 차량 탱크, 그죠? 이런 것들이 다 국방에 활용되겠죠. 그래서 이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나라가 국방력 1위 나라가 되겠죠. 현재 뭐 전 세계 국방력 탑은 단연코 미국이 되겠지만, 이런 기술력을 선도하는 나라는 전 세계 국방력을 장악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인공지능, 자율주행 이런 것 산업은 아주 중요한 산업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언급드렸다시피 앞으로 2024년 1월에 있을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자율주행 산업 관련해서도 CES에서 여러 기업들이 참여해서 다룰 것들이기 때문에 유심히 봐야 되겠죠. 그죠? 유심히 봐야 될 필요가 있겠고, 그러면은 현재 또 다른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제 뭐가 있냐면은, 자, 아시겠지만 자율주행 쪽에서는 전장, 차량용 전장, 소프트웨어 쪽이 아주 중요해요. 예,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소프트웨어 많이 중요하고요. 그럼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 하드웨어를 다루는 쪽은 어떤 기업이냐면은 자율주행 하드웨어, 부품 쪽을 다루는 현대 모비스가 있겠습니다. 그죠? 현대 모비스. 완성차를 다루는 기아차라든지 뭐 현대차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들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거의 대장급은 뭐였냐면은 현대 모비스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저희가 수익 드렸던 현대 오토에버. 현대 오토에버는 이러한 하드웨어 쪽이 아니고 이제 소프트웨어 쪽을 담당하고 있죠. 소프트웨어. 그죠? SW 소프트웨어를 다루고 있는 대장격이라 할 수 있겠고, 다만 요 종목도 이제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장중 변동폭이 크진 못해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스몰 캡 쪽에서 대장격이 뭐가 있었냐면은 올해 8월에 상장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저희가 권유를 드렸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언제 상장했냐면은 8월 22일 날 상장했어요. 올해 8월 달에. 근데 다만 이때는 저희가 다른 종목들 많이 다뤘었죠. 2차전지라든지 반도체, 로봇, 다른 빅테크주들을 많이 다뤘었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다루지 않았었는데 원체 대장격으로 급등이 나왔다 보니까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번 9월, 10월 특히 한국 증시가 많이 하락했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그래서 전쟁 국면에서 주가 빠질 때 이럴 때는 하락하니까 넉넉히 있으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럴 때 주가가 많이 저렴해진 대장급들, 각 산업의 대장급들 관심 포트에 넣어놓았다가 이제 좋은 자리가 나오면 이제 딱 이제 그죠? 진입해서 수익 보는 거죠. 근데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시스템은 아무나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흑기사가 운영하는 방에 진입하신 분들만 제가 이렇게 혜택을 드리기 때문에 이상한 데서 하지 마시고 흑기사 운영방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급등 수익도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수익 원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흑기사 방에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8월 20일 날 상장을 하고 나서 이제 오늘이 딱 저거죠. 이제 거의 이제 만 3개월 그러하였기에 이제 보호 예수가 풀리는 날이었습니다. 예, 보호 예수가 풀린 날이었었고, 보통 이제 3개월 보호 예수가 풀리면 주가가 그 매물 부담감 때문에 빠질 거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경우보다는 미리 주가가 빠지고 선반영해서 빠지고 오히려 이제 보호 예수가 풀린 날에는 주가가 반대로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드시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그렇다는 보장은 없는데 보통 이런 사례가 최근에 많고요. 그러하였기에 이제 보호예수 풀리기 전에 회원들께 권유를 드렸었고, 요때죠, 그죠? 요때쯤 권유 드려서 요날 급등 수익을 빡 드렸었다. 그죠? 아주 좋은 상황이었고, 다음에 이제 차트상으로는 보고 계시다시피 여기 이제 매물대가 많습니다. 매물이 많이 쌓여 있어요. 공모 당일날 누적된 거래량들이 많이 매물 쌓여 있고, 심지어 여기 60선 라인에서 오늘 윗꼬리 영망치가 붙어졌죠, 그죠? 이게 기술적으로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단기적으로 조금 좋지 않은 신호예요. 단기적으로 음봉 영망치가 떴기 때문에 단기 고점 시그널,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상승했잖아요, 그죠? 근데 영망치가 딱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로 진입하는 거는 좀 약간 무리수가 있겠고, 오히려 이런 자율주행 쪽에 관심 깊으신 분들은 시기상으로 아직 남아있잖아요. 내년 1월 달에 라스베이거스 CES가 있으니까 그 전에 이제 매집하는 단점이 좋겠는데, 이왕이면은 주가가 요렇게 눌릴 때, 그죠? 눌릴 때, 이 5일선 라인이 이제 13,800원 라인이고요. 21선 라인이 대략 이제 한 12,000원 조금 안 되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까지 주가가 이제 좀 눌리면은 그때 다시 진입해볼 전략이 좋겠다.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이렇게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졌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